수군대사전 153번 문제입니다. 자, 해당 문제는 맥점을 활용해서 최선의 끝내기를 찾는 문제입니다. 자, 만약에 여기서 찝는 맥점을 알고 있지 못하다면 일반적으로 그냥 끝내기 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이렇게 찝어서 끝내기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찝어서 끝내기 하는 것은 이 형태에서 최악의 끝내기 수단이고요. 왜냐하면 여기를 찝는 순간에 나중에 여기 찌르는 게 백의 권리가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되는 형태인데, 자, 그렇다면은 간단하게 봤을 때 흑집은 일단은 여기는 그대로니까 세주지 않고요. 이 사자리만 봤을 때 0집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백집은 한 집, 두 집, 세 집, 네 집. 자, 이렇게 네 집이 나게 되겠죠. 그러면 흑이 찝었을 때는 백이 네 집이 많은 형태입니다. 자, 꼭 잘 기억해 두시고, 자, 다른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흑이 그 다음 그래도 찝는 수보다는 낮지만, 흑이 여길 찝는 수보다는 낮지만 그래도 자, 이 모양에서 최선에 비해서는 손해인 수가 여기로 두는 수입니다. 자, 여기로 두는 수는 다음에 백이 손을 뺐을 때 어떤 수가 있냐? 이렇게 찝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잡는다면 뒤로 끊어서 자, 수가 나게 되죠. 그럼 백이 받을 수밖에 없는데 백이 이 모양에서 받을 때도 주의해서 받아야 돼요. 자, 이렇게 물러서서 받는다면 찝는 것까지 선수당해서, 자, 이거는 백이 하나, 둘, 세 집이 나고 흑은 여기 한 집이 났죠. 그러면 백이 두 집이 많은 형태입니다. 우선 흑이 1로 아까 3자리 먼저 찝어가는 것과 비교하면 자, 흑이 두 집을 이득 본 형태죠. 하지만 백이 여기서 2로 받지 않고요. 4자리로 먼저 받는다면 뒤에 공배가 메꿔지더라도 백이 더 이상 가일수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렇다면 흑집이 여기 한 집이 났지만 백집이 한 집, 두 집, 세 집, 네 집이 났기 때문에 백이 세 집이 많은 형태입니다. 자, 1로 여기 찝어간 거에 비해서는 한 집 이득을 받죠. 하지만 아직도 미흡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자, 흑에 맥점이 있기 때문인데요. 여기로 먼저 찝어가는 수가 상당히 좋은 수입니다. 백이 잡아간다면 단수를 치고요. 따낸다면 뒤로 있는 것까지 선수가 됩니다. 자, 여기 단수 치면 수가 나기 때문에 백이 가일수를 할 수밖에 없을 때, 자, 여기까지 놓고 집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흑은 똑같이 한 집이 났죠. 그리고 백은 일단 한 집, 두 집인데 여기 이 자리에 여기 2라고 지금 표시한 이 자리에 사석을 하나 따냈으니까 여기는 총 3집이겠죠. 그럼 백은 총 3집, 흑은 한 집 해서 백이 두 집이 많은 형태입니다. 자, 기존에 1로 5자리 먼저 두는 수에 비해서는 흑이 한 집 이득, 또 3으로 먼저 두는 수에 비해서는 두 집 이득인 형태가 됩니다. 자, 그래서 1로 찝어가는 게 정수고요. 백의 입장에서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억울하더라도 이렇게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이어가다가는 오히려 더 크게 수가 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흑의 꽃놀이패가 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해당 형태에서는 찝어가서 집으로 이득 보는 수, 한 집 내지 두 집을 이득 볼 수 있는 이 맥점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